한 유명 브랜드 치킨에서 벌레알이 나왔다는 충격적인 제보가 전해졌습니다. 최근 직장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에 따르면 치킨을 포장 주문한 글쓴이 A씨는 그날 저녁 식사로 먹은 뒤 남은 양을 냉장고에 보관해놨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음 날 남은 치킨을 꺼내 먹다가 깜짝 놀랐다는데요. A씨가 첨부한 사진을 보면 한입 베어물다 만 건지 조금 뜯겨있는 닭다리가 보이죠. 그런데 튀김옷 안, 속살에 무언가 이상한 게 보입니다. 작은 쌀알인가 했지만 자세히 보니 벌레알로 추정되는 것이 잔뜩 붙어 있는데요. A씨는 껍데기에 붙어있는 알인데 너무 소름 돋는다며 곧장 치킨집에 연락해 환불해주겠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후 별다른 조치가 이뤄지지 않았고 A씨는 언제까지 저 벌레알을 갖고 있어야 하는 거냐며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았는데요. 사연을 접한 대부분의 네티즌들은 음식에 벌레가 있다며 경악스러운 반응을 보였지만 일각에선 보관 중에 생긴 것 아니냐는 의견이 일었습니다. A씨가 치킨을 시킨 당일 바로 발견한 게 아니라 하루가 지난 후 벌레알을 발견했기 때문인데요. 한 네티즌은 막 튀긴 치킨이 얼마나 뜨거운데 거기에 알을 낳겠냐며 토요일에 주문하고 일요일에 먹다가 발견했다는 걸로 봐서는 보관 중에 생긴 일인 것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A씨는 치킨 받아서 한 시간 안에 다 먹고 바로 냉장고에 넣었다며 나는 벌레 끔찍하기 싫어해서 집에 벌레 없다며 해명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논란이 커지자 A씨는 해당 글을 삭제한 상태입니다.